시작해 주시죠.
아, 제가요?
<laughs> 조세호세요? 아, 제가요?
네.
<laughs>
이름이 뭐죠? 이제?
방구, 형이 한 방구석토크죠.
아, 그래요?
네.
네네. 아니, 요즘 또 방구 때문에 또 이슈가 좀 많이 돼가지고 먹다가 또 방구.
지난 주말에 저 이렇게 집에서 있는데 안방에서 엄마랑 아빠 뭐 보다가 둘이서 <laughs> 막 웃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왜 그래? 그랬더니만 무슨 순대볶음 먹다 방구를 세 번을 끼냐고. 그리고 조코비 반응도 쩐다고. 방구 딱 끼니까 아, 씨, 이렇게 진짜, 진짜로 빡, 그 빡이라기보다 황당해서 욕하는 거 아니야.
도발 아니야?
도발하냐?
이제, 아, 어머니도 보시나요?
다 보죠.
아, 그래요?
제가 나오는 거는 음성, 영상 다 봅니다. 그러니까 형이 지금 주책남들의 사는 소리도 다 듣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이런 것도 다.
<laughs> 네, 여러분, 방구석 토크입니다. 아, 오늘 주제는요, 어, 린가드입니다.
네.
제가 연속적으로 저희 어떤 컨텐츠의 어떤 썸네일을 쫙 보면, 아, 이 새끼들 위기구나. <laughs> 진짜 위기는 위기구나. 라는 걸 여러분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귀엽게 봐주시고요.
네. 네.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이거 채널의 정체성이 어디 갔냐.
어.
지금 축구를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음.
저희가 어쨌든 저희는 기업을 굴리기 위해서 하루에 영상이 최소 서너 개는 올라가야 되는데 축구 영상으로 다 때려 박아봐야 <laughs> 조회수도 안 나오고, 왜냐면 축구에 대한 관심이 적어졌거든요.
네네. 음.
그러나 아무리 저희가 축구 영상을 적게 올려도 다른 데보단 두 배는 올라간다.
네네네. 네.
네, 그거는 좀 감안해 주시고.
이스타티비엠. 거기는 이제 축구 외적인 영상.
네.
지금 동시 업로드 했는데 왜, 어떤 분들은 왜 동시에 올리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은 동시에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 이제 이스타TV M 쪽으로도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유입이 된다면 거기에만 또 올릴 예정입니다.
당장은 동시에 올라가요. 음. 네네네네.
여러분들 이스타TV M입니다.
M.
네.
이스타TV M은 이제 뭐 모든 것 이런 건가요? 막, 막 다 한다 M 이런 건가요?
그쵸? 네. Many.
아, many.
많다.
어, much.
Much.
오.
뭐 굉장히 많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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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다음에 모두 M.
M.
어, 그 다음에 많이 많이 M A N I.
음.
어, 많이 있다.
구피, 구피.
뭐 이런 걸.
날 좀, 날 좀 사랑해줘.
사랑해줘 많이 나 사랑 좀 해줘 많이 많이.
많이. 줘. 많이, 많이. 엽. 자, 린가드는 요즘에 조롱거리입니다.
음.
그렇죠. 사실 완전 조롱거리가 됐죠.
그렇죠. 뭐,
근데 비하의 의미, 조롱의 의미로 시작을 했지만 중간에 잠깐 진짜 황가되었을 때도 있었어요.
어, 있었어. 무링뉴 시절에.
무리뉴 시절에.
네.
예. 근데 지금 린가드가 맨유에서 자리를 못 잡고 있죠. 그래서 막 이적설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라이올라를 대신해서 이 덕현이를 우리가 먹여 살렸듯,
음.
음.
네, 이 린가드의 이적지를 찾아주자. 아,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라이올라 대신해 주는 거죠.
음.
자, 제시 린가드가 우리 지난주에 아스날 이적설 떴을 때 트랜스퍼 마켓 기준으로 이, 이적료가 삼백억이었거든요.
네.
일주일 사이 육십억이 싸졌어요.
환, 환율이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니고?
<laughs>
<laughs>
지금 환율 떨어지지 않, 않았잖아.
제가 보기에 전, 전체적으로 그게 있더라고.
네.
그 트랜스퍼 마켓에 딱 메인에도 떠 있는데 코로나 이슈로 지금 선수들 이적료가 떨어지고 있다.
음.
아, 이런 것도 같이 이제 포함이 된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구단들 자체도 돈이 없고, 이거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나서 어, 리그가 재개됐을 때 저는 어, 약간의 그 이적에 대한 판도가 달라질 것 같아요.
그치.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왜냐하면 지금은 사실 거품이 존나 많이 껴있거든요.
아, 그쵸.
엄청 껴있지.
근데 이런 상황 한번 딱 겪잖아요. 그러면 돈 잘 안 쓴다?
버블이 쫙
아,
아, 꺼지죠.
꺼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돈
어.
예.
순환이 잘 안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또 돈을 쓸 때도 야, 이런 상황 또 생기면 어떡할 거야.
이게 같이 영향을 받는 거지.
그러면서 야, 어, 걔 오버하면서 돈 쓰지 말자.
야, 좀 자제해. 그럼 전체적으로 시장가가 좀 내려가죠.
뭐, 네. 그 다음에 지금 막말로 돈을 못 버니까
그래.
음.
쌓아놓은 그게 없단 말, 돈이 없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선수들이 이적을 할 때도 야, 너 지금 린가드야. 니 돈 삼백억이 말이 되니, 이 새끼야? 이 X놈아, 지금 우리 상황 안 보여? 오십억에 와.
<laughs> 오십, 오십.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지.
육분의 일 가격으로 오라고.
어, 형 오십억은 아니지 않아요? 알았어, 팔십억 더 이상 안 돼.
어, 예. 네, 적당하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어,
아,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할 말이, 구단도 할 말이 있다는 거지.
그렇지. 야, 지금 상황이 상황이다.
어, 어, 어.
예. 그래서 트랜스퍼 마켓에서도 이적료가 한화로 따지면 한 이백사십억으로 떨어졌고, 구십이 년생이니까 나이는 좋단 말이야.
음.
그리고 키는 백칠십사 센티미터, 이선은 모두 가능한데 아무래도 윙포워드 때 좀 잘하는 느낌이 있었죠.
네.
그냥 이 린가드 입장에서 이선 모두 가능. 그러니까 보통 손흥민도 이선이 모두 가능하다고 봐도 돼요.
그렇죠.
최전방도 가능하고 해도 되는데 손흥민급은 와, 대단한 멀티플레이어구나 라고 하는 거고, 린가드가 이선 모두 가능하다?
맞아, 맞아. 어. 그렇죠.
그럼 어떤 표현이 나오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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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거죠?
하나라도 제대로 해, 새끼야. 네가 뭔데 다 가능해, 이 새끼야.
맞죠? 이거 엄-
아주
근데 정확한 얘기야.
예.
개쩌모 새끼.
진짜 맞는 말이지.
어, 그렇게 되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진짜 린가드한테 미안한 영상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속마음의 얘기를 거침없이 얘기하겠습니다.
야, 예. 그리고 이런 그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송곳 같은 어떤 충고, 조언이 사실 린가드에게 필요하다.
네. 아, 필요하죠. 네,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네.
자, 스탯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실질적으로 맨유에서 좀 제대로 뛴 시즌이 십오, 십육 시즌부터예요.
네.
지금 쭉 보면 이거 보고 계시잖아요. 한 시즌당 만약에 구십 분으로 환산을 하면 한 열다섯 경기에서 스무 경기 뛰어.
음.
근데 이거는 이제 맨유라는 걸 감안을 해야 돼. 사실 이 선수가 그렇게 많이 이렇게 다치는 스타일의 선수, 이게 부상 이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다치는 선수는 아니에요. 그러면 팀만 잘 찾아가면 사실 서른여덟 경기 다 나올 수 있는 선수다.
음.
왜냐면 경고 이런 게 있는 선수는 아니니까. 그 다음에 커리어 하이가 여덟 골 여섯 개 도움. 어떻게 보십니까? 요 정도.
그냥 전향한 선수죠.
근데 나쁘진 않다.
사실.
그렇다고 좋지도 않다.
근데 이런 이 정도의 선수가 맨유의 그 공격수다? 굉장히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뭐 이를테면 박지성 선수가 여덟 골 여섯 개 도움이다. 그거는 사실 스탯으로만 평가할 수 없는 스타일의 선수니까.
음.
근데 린가드는 요거보다는 스탯이 좀 좋긴 해야 돼.
음, 어쨌든 이 선에서 뭐, 그러니까 골게터 느낌은 분명히 아니지만,
근데
아니죠.
네, 윙포를 뛰든 공미를 뛰든 어쨌든 득점을 좀 기대할 수 있는 자리의 선수고, 지금 그 역할을 지금 부패가 하고 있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부패.
부, 부패요? 아, 브루노 페르난데스요?
예.
어,
네.
부패.
존나 줄여 부르네.
무슨
난 뭐가 부패됐다는 줄 알았어.
네.
아니, 부패. 브루노 페르난데스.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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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나는 무슨 호텔 온 줄 알았어요.
아, 뷔페.
네.
어, 네.
그렇습니다. 이제.
뷔페 좋아해요?
네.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안 좋아해요?
어.
예.
어, 그렇습니다.
되게 좋아하게 생겼는데? 허겁지겁 먹게 생겼는데?
부패요?
<laughs>
그 짬밥살 형이 제일 좋아하지 않나요?
김, 김밥 같은 거 절대 안 먹고.
김밥 안 먹고, 고기만 개때려 먹고, 초밥.
어. 그, 그, 초밥에 회만 먹고. 밥은 안 먹고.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네.
야, 회 먹어, 회.
<laughs>
예.
육회 이만큼 담고.
어, 뭐, 네.
밥 이렇게 덜어내고.
어, 다음날 피똥 싸고 또.
<laughs>
네.
<laughs> 피똥을 왜 싸?
육, 육회 잘못 먹으면.
설사, 설사, 설사. 어, 푸푸스스.
아,
어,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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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린가드의 장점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잉글랜드 국적이다. 일단 이거는 잉글랜드 내에서 뛸 때는 확실한 장점이죠.
그러니까 사실 잉글랜드 국적이다라고 봤을 때 이거 굉장히 장점이 뭐냐면 지금 린가드의 스탯, 우리가 방금 스탯 얘기했잖아요.
음.
이거 이글스 테크 트리 탔어야 됐었어요.
아, 예전 이글스?
예, 예. 그런 테크 트리 한번 뉴캐슬 한번 거치고 어디 거치고 하면서 내려가는 스탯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이런 어떤 국적들이 큰 장점으로 지금 발휘되고 있다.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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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버티고 있다.
잉글랜드도 어렸을 때 조금 뭐, 뭐 좀 발군이다, 애 좀 한다라고 하는 애들을 좀 잘 챙겨.
음.
그 엄청 이렇게
예.
이렇게
예,
해주지.
내려오잖아요.
엄청나게 해줘.
네. 음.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활동량은 많아요.
네.
그리고 off the ball 움직임은 확실히 좋은 편이다.
음.
이건 괜찮은 편. 그 다음에 후스코드에 써있기로는 공을 잘 안 뺏긴다.
아, 장점에 써있군요.
어, 장점에 써있어요. 근데 장점 한 개야, 이거.
음. 네.
공을 잘 뺏기지 않는 이유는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어, 뭐죠?
정말 공을 안 뺏기는 경우가 있고 공을 많이 못 가져 있기 때문에 <laughs>
예.
음.
누군가가 뺏으려고 해도 저 새끼가 공을 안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뺐죠? 어, 네.
아, 아, 그런 건가요?
그런 거죠. 그럴 수도 있다.
오, 새로운 시선인데?
네. 제가 오늘 린가드한테 정말 미안한 영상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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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하지만 제 속마음을 가감없이 얘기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얘기를 해줘야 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디테일하게 롤을 지정해주면 그거는 얼추 수행을 한다. 그러니까 그냥 풀어주는 게 아니라, 야, 너 이거, 이거, 이거 해야 된다.
음. 아.
그러면 조금 해.
이게 결국 이제 단순하게 지시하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런 느낌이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댄스 세리머니로 팀 분위기를 올려준다.
네.
올려, 올려주나요?
음. 이게 어떤 식으로 올리는 거는 역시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좀 뭐, 아무래도 좀 흥이 나죠. 그렇지.
누군가가 어떤 흥을 올려준다 라는 거 있잖아. 누가 춤을 추면 와 분위기 산다 이런 것도 있고 분위기 좋다.
와, 어, 어.
또 누군가 춤을 추면은 와 존나 열받아서 분위기가 이제 빡침이 열받는 어 화가 어 또 지랄이네.
<laughs> 아, 이게 활활 타오르고, 저 새끼 막 이러면서.
두 가지 중에 하나다.
아, 예, 예, 예. 어쨌든 분위기를 올려줘.
네, 분위기는 올려줍니다.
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장점. 이 제일링즈, 어, 개인뿐만이 아니라 팀 브랜딩도 좀 가능하다.
이, 이게 장점인가요?
가능하지.
이거 손해를 본 브랜드인데?
아니, 본인은 손해를 봤어도 어쨌든 이 어느 팀에 가느냐에 따라서는 맨유에선 손해일지 모르겠지만 딴 팀에 잘 찾아가면 좀 브랜딩이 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어쨌든 지금 다 옷을 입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네.
아, 새끼 진짜
아, 오면,
안 입어도 된다며!
존나
오면 갈아입어.
<laughs> 아니, 아, 당신이 그랬잖아요.
있잖아. 아, 그걸 이럴 때는 좀
아, 근데
텀이 존나
맞춰야지.
없어요, 저.
아니, 그니까, 여기, 저기 창고 가서 갈아입어.
아, 그거 입어도 되는 거예요?
아, 얘기해서 갈아입어.
그 재고 같은 거 입고 있잖아.
그래.
엽!
어쨌든 이게 장점이고요. 단점. 후스코어드 기준으로 공중볼에 약하다.
음.
음.
사실 키가 그렇게 큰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크로스가 약하다.
네.
즉 반대로 얘기하면 킥이 좀 쓰레기라는 거죠.
음. 근데 어떻게 윙을 쓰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수비 집중력이 떨어진다.
네네.
예,
음.
음.
수비 쪽은 시키면 안 돼. 예. 그 다음에 제가 느낀 요 단점. 가진 실력 대비 자의식이 과하다.
아.
존나 과하죠?
어, 그렇지. <laughs> 네, 약간 이런 그런 느낌이고.
네.
그 다음에 세리머니를 할 때 보면 눈치가 없다. 사실
아니, 눈,
음.
눈치는 좀 없어.
눈치가 없는 것도 있는데, 일- 네,
너무 미안한데 약간 좀 밉상.
아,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밉상.
네.
네.
예, 좀 막 춤추는 거 보면 좀, 예. 그 다음에 제이링즈 만약에 손실이 커질 경우에 주급을 바, 값을 받으러 올 수도 있다. 아, 이런 단, 단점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좀 주급 좀 땡겨주세요. 그럴
근데
네네네.
수도 있으니까.
제이링즈를 이 브랜드는 장점이 될 수 있는 게 어쨌든 자기 소유의 브랜드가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럼 주위 동료들에게 뭐 공짜로 한두 개씩 줄 수 있기
그럼, 그럼, 그럼.
음,
때문에 이거 형 한번 입어봐.
어, 형, 입고서 인스타 라이브 좀 해줘. 이런 거 하고.
어, 뭐 와이프 갖다 줘 이러면서 공짜로 옷이 주위 동료들이 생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장점이 될 수도 있다.
어, 그렇지. 장점이야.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결국에 선수가 좀 지금은 침체되어 있는데 살아나려면 장점을 극대화시키고 단점을 좀 가려줄 수 있는 팀에 가야 되잖아요. 자, 일단 그럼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윙포에서 많이 뛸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돼야 되고,
음.
음.
그 다음에 좋은 감독을 만나야 돼요. 왜냐면 그래야 디테일하게 지시를 해줄 거 아니야.
음.
예, 일단 주 공격 루트는 측면 쪽에 이제 좀 집중이 돼
음.
아무래도 그런 게 좀 좋죠.
있어야겠네요.
음.
네.
예, 그 다음에 팀 분위기를 좀 띄워야 하는 팀이면 린가드를 데려와서 그게 열받게 하든 간에 아니면 세리머니라든 간에 좀 띄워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아, 이 팀은 브랜딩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제일링즈를 통해서 좀 같이 할 수가 있고, 콜라보.
아.
음.
그 다음에 주급이나 연봉을 좀 갑을 해줄 수 있는 재정적인 좀 어떤 그 넉넉함이 있어야 돼.
아, 아예 돈이 또 없는 구단이면 안 되겠네요.
아, 그러면은 얘를 좀, 왜냐면 제이링즈가 좀 어렵기 때문에 좀 도와줄 수 있어야 되고, 그
네네.
음.
다음에 팀의 고참이나 감독이 군기를 잡거나 혹은 그래, 야, 잘 뛰어 이렇게 보듬어 주거나 아니면 야마!
아, 보듬어 줄 수 있는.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좀 어떤 그런 분위기가 필요하다.
음,
이런 팀으로 가면 린가드가 살아날 수 있다는 거죠. 디 애슬레틱에서는 축구적으로 봤을 때 울버햄튼이나 셰필드나 왓포드를 추천을 했단 말이에요.
음,
울버햄튼은 지금 울버햄튼 스쿼드가 너무 타이트하다. 린가드가 가서 스쿼드를 좀 늘릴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셰필드 같은 경우에 전술적인 색깔이 와일더가 확실하다.
음,
그런 거. 그 다음에 왓포드는 두쿠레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데울로페우라거나 이런 선수들을 좀 지원해줄 수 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역시 이런 거는 주헌이 형이 어떤 그 솔루션을 잘 줍니다.
음.
주헌이 형이 봤을 때 어떤 팀에 어울리나요?
저는 딱 한 팀밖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이 팀은 무조건 가면 무조건 성공입니다.
이 세 팀 중에 하나인가요?
아닙니다. 네.
자, 그러면 너는 누가 어디가 어울릴 것 같아?
저는 어, 이 전체적인 거 딱 들었을 때 전 뉴캐슬이 좀 생각이 났거든요.
뉴캐슬.
예.
음.
아,
왜냐면 어쨌든 측면 위주, 예?
팀을 망치려고. 전통 있는 팀을.
어, 또 강등시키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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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어, 예.
네.
예. 뭐 제, 제,
어, 지금 굉장히 당혹스러워하네요.
음.
아니, 제가 뛰는 게 아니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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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때문에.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주헌이 형 어디가 괜찮아?
상하이 선화죠.
딱이죠, 상하이 선화. 네.
아, 상하이 선화.
네, 네, 네.
아, 아.
최고입니다. 자, 윙포에서 많이 뛸 수 있는 환경. 최강희 감독, 야, 임마.
<laughs>
그렇게 뛰어서 안 돼. 중국 많이 뛰어야 되거든요.
아, 그렇지, 많이 뛰어야지.
네, 많이 뛰어야 됩니다.
어, 예, 예, 예.
아, 그리고 윙덕후입니다.
그리고, 네.
최강희 감독님 윙덕후예요.
그래!
예.
자, 좋은 감독이 있어야 된다. 확실한 롤을 줘야 된다.
그렇지.
단순하게 줘야 된다. 야, 임마, 측면에서 잡으면 보지 말고 올려. 신욱이 있잖아. 이렇게 하면서, 어?
어, 예.
너, 임마, 크로스 정확해, 임마? 야, 이 새끼 팬케이크, 새끼야? 이러면서 크로스 올려, 임마.
<laughs>
신욱이 그냥 알아서 머리 박을 거야. 이렇게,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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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딱 좋잖아요.
어, 좋아.
브랜딩이 필요하다.
그래,
자, 대한민국의 백장 파는 단위하고 중국에서 단위하고는 달라요.
거기는 기본적으로 영이 두 개는 붙지. 예, 중국은 이제 파이가 크지.
그렇지. 그러니까 모자라도 하나 더 팔 수 있다 이겁니다.
예. 어, 어.
거기 가면
그 다음에 재정은 뭐
재점은 뭐,
예.
말할 거 없죠.
네.
어. 그 다음에 최강희 감독이 이런 거 좀 잘 좀 추스르는 스타일 아닌가요?
그리고 이제, 예.
추스르기도 하고 외국인 선수들 잘 갈구기도 하고, 예,
그치. 어,
그쵸,
그럽니다.
아,
덕장이니까.
네, 네, 네.
아하, 어,
어, 이게 되게 설득력 있네요.
완벽하죠.
예.
예.
어.
저 이럴 때는 축자랄입니다.
그래, 이거는 저는 약간 다른 느낌으로 상주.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음.
아, 상주.
상주, 네.
<laughs> 왜죠?
자, 일단 윙포에서 많이 뛸 수 있는 환경. 기본적으로 군대물 먹으려면 많이 뛰어야 된다.
네.
음, 음,
어디 가서도 많이 뛸 수 있다. 일 번 충족되고요. 이 번 좋은 감독이 있어야 된다.
아, 인정합니다.
김태환 감독은 사실, 어, K리그의 펩 과르디올라. 머리만 비슷한 게 아닙니다.
네.
음,
사실 이분이 군팀을 맡아서 그렇지 다른 일반 그냥 클럽팀 맞죠? 저는 훨씬 더 재평가받아 마땅한 감독이다.
음.
음,
전술적으로 굉장히 뛰어나고. 세 번째, 팀 분위기를 띄울 필요가 있죠.
네.
확실히 팀, 왜냐면 팀 분위기가 잘못하면 이제 내무반 분위기 갖고 그러면 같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거기서 야, 린가드 춤 좀 춰봐.
아.
그리고 춤추고 우리 분위기 좀 띄우고.
네.
어, 그 다음에 브랜딩이 사실 상주가 브랜딩이 약해요.
네.
왜냐면 상주 가보면은 이제 그 어떤 마스코트가 꽃가미 이런 거밖에 없어. 근데 그럴 때 제일링즈랑 같이 해서 약간 카모플라주 먹인 다음에 육군 어떤 그런, 어, 어떤 모자, 아, 이런 거 하고.
음. 아, 그치.
아, 예.
근데 주급이나 연봉 갑을 해줄 수 있냐? 뭐 병무청에서 좀 땡겨주면 돼. 병무청 돈이 좀 있지 않나요? 좀 해가지고.
이, 이거는 조금 재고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사 번은.
어, 어느 정도 좀 해. 그 다음에
예.
네, 네.
나중에 그 저리로 빌려준 다음에 나중에 갚아야지.
예.
음.
예. 그 다음에 오 번. 팀의 고참이나 너그러서 눈치 없는 새끼. 예, 이런 거 전체적으로 눈치가 없는데 거기 가면 눈치가 생깁니다.
아하.
군대에서 눈치 안 생기, 다 생기지 않나요?
네, 네, 네.
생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네.
예. 형이 만약에 딱 군대 선임인데 린가드 같은 애 온다.
음.
그러면 좀 잘 해줄 수 있을 거 아니야.
사실 좀 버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야, 안 보이는데 찌그러져 있어.
<laughs> 그리고 지난번에 그 린가드 일병 때처럼 일병 우리가 한번 보여준 적 있잖아.
네. 네. 아, 네, 네.
레, 레전드였죠.
가가지고 어 길모한테 야 씨, 군생활 존나 <laughs> 훈수 두고.
네. 어, 네.
<laughs> 네, 저 그러니까 뉴캐슬, 상주, 상하이 선화.
네. 음.
아, 여러분은 린가드의 차기 행선지 어디를 원하시는지 세 팀 중에 투표 부탁드립니다.
음.